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오늘은 삼성 제품의 프린터기 그리고 복합기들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. 그럼 지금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? 이 제품은요, 삼성의 에스엘씨 오육삼 더블유 컬러 복합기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본체 그리고 전원 케이블, 유에스비 케이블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컬러로 출력을 하셨을 경우에는요, 분당 네 매까지 출력이 가능한데 흑백으로 출력을 하셨을 경우에는요, 무려 열여덟 매까지 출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복사와 스캔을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은요, 이렇게 상단 부분을 오픈하신 뒤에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. 굉장히 편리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? 프린터기 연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 주신 뒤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해 주세요. 유선 네트워크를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은 이쪽 포트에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. 다만 랜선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용지 급지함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앞쪽으로 잡아당겨 주신 뒤 양쪽을 잡고 쭉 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넣어 주시고요. 사용하시면 됩니다. 프린터기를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에는요, 이렇게 용지를 제거해 주신 뒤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밀어주신 뒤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토너 카트리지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상단을 이렇게 올려주신 뒤 앞쪽을 당겨주시고 안쪽에 있는 완충제를 꺼내주시면 됩니다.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네 개의 토너 카트리지가 들어있는데요. 하나씩 꺼내주신 뒤 좌우로 흔들어 주신 후 안쪽에 장착을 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마음에 드는 제품 찾으셨나요? 지금까지 삼성 공식 파트너 디지털 태양이었습니다.